마지막이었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음, 장기적으로 생각했던 부분을 좀 단기적으로 할 수 있게끔 지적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 이제 중점적으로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저희가 중동 신도시가 구십사 년도부터 생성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있는 건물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노후화돼 있고 또 주차 리프트라든지 또 안에 있는 기계 주차장 이런 부분이 굉장히 그 좁고, 어, 사실상 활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중동 신도시의 상가 부분만 보더라도 건물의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그 차량용 리프트, 엘리베이터를 이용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앞에 뭐 불법 적치물을 한다든지 그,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그 부분을 좀 개선을 해야겠다. 그래서 안에 있는 기계식 주차장을 다 드러내서, 어, 없애더라도 그걸 이제 법률적으로 오 년 이상 지나면 이제 없앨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없애더라도 또 들어가는 입구가 좁으면은 사람들이 안 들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리모델링 하는 데 있어 시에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또, 어, 구역 전체를 이 중동 신도시 지역, 그 상가 지역을, 어, 하나의 특구로 정해가지고 국비라든지 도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가지고 하면은, 어, 적은 예산으로, 어, 최대의 효과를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게 가장 큰 부분이고요. 예, 두 번째는 여기와 더불어서 도시가스 부분인데요. 지금 이 중동 신도시 지역에는 도시가스가 설치하려면 본인의 그 자부담으로 공급감부터 그 인입배가니까 오십 대 오십을 내게끔 돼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은 그 앞으로 이제 공급사에 다 내는 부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. 그 예로는 이제 대구시라든지 서울시 같은 경우도 지금 그 부분을 공급사에 내는 걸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의 중점은 이제 그 부분을 공급사에서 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, 어, 저희가 이제 부천시의 그 도시가스 보급률도 높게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, 어, 지금 원래는 저쪽 외딴 곳에 있어도 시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해주는데 이 도심 속에 있는 그 상가 지역이 도시가스가 공급이 안 돼가지고 또 과도한 자, 자부담으로 이렇게 되는 부분은 굉장히 불합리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개선하는 부분 두 가지, 주차와, 어, 도시가스 부분을, 어, 개선하는 부분에 지금, 음, 남은 임기 동안, 어, 역점을 두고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의정 활동하다 보면 지역에 그 민원들이 많이 있거든요. 네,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뭐, 어, 저희 설악마을 같은 경우는 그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부족해가지고 주차장을 건립해달라는 민원도 있었고, 그다음에 또 상동 쪽에는 송내 대로변에 그 인도를 좀 도로변 쪽으로 만들어달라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근데 그런 부분을 함에 있어가지고 어떤 그 부서 간에 이 협조가 이루어지면 좀 더 그 예산이라든지 또 사업 시기라든지 이런 부분이, 어, 빨리 될 수도 있고 또, 어, 우리 민원인들이 원하는 부분이 잘 해결될 수 있을 텐데 부서 간에 정해져 있지 않더라도 시민의 어떤 공익을 위해서 어딘가 나서서 하면 좋은데 어, 이런 부분이 아직 잘 조율이 안 되어 있고 그냥 소극적으로 본인들의 정해져 있는 틀에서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, 시민들한테는 좀 음, 민원 해결하는데 좀 늦춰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적극적으로 해달라. 그래서 제가 적극행정에 대한 부분을 요구를 많이 했습니다. 한 이 년 동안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그 의정활동을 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의정활동을 제대로 이렇게 하려고 했을 때는 어, 일 년이라는 시간 갖고 그 의정활동을 마무리하기는 좀 너무 짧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앞으로 어, 지역의 곳곳을 좀 더 돌아다니면서 제가 어, 유권자분들도 만나고 그래서 뭐 각 동센터라든지 학교, 그다음에 그 뭐 노인정, 복지센, 복지관, 그리고 각 그 마을에 쉼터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이제 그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쭉 돌 겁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이미 뭐 그렇게 조금씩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남은 기간 동안 더 열심히 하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받은 그 민원이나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그 의정활동하면서 개선시킬 수 있도록 예, 그렇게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